자, 오늘 2026년 첫 번째 주일 중등부 예배에 오신 친구들을 그리고 선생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여러분, 우리 새로운 얼굴들도 있고 또 새로 오신 선생님들도 있는데 서로 축복하면서 참 잘 왔습니다. 좀 옛날 멘트긴 한데 참 잘 오셨습니다 라고, 참 잘 왔어요 라고 인사했습니다. 참 잘 왔어요. 참 잘 오셨습니다. 우리 수아는 저번에 못 보고 수아, 샤이니, 승리, 민준이, 예찬이 아주 잘 왔어요. 여러분 첫 번째 주라서 아직 낯선 것 같은데 한 달만 지나면 적응될 거예요. 자, 전도사님이 작년 11월부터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매년 정하는 중등부 표를 정하는 거였어요. 전도사님이 처음에 중등부에 왔을 때는 표를 사실 큰 고민이 없이 그냥 정했었는데 여러분과 계속 함께하면서 이 표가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을 좀 깨닫게 됐습니다. 그래서 표를 좀 고민했어요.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여기로 불러 모으셔서 우리로 교회를 세우셨는데 하나님은 정말 우리 중등부가 어떤 공동체가 되길 원하실까? 우리 중등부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과 뜻은 뭘까를 계속 고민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마음은 정말 교회다운 교회를 세우라는 마음이었어요. 자, 여러분 혹시 PC방 가본 친구 있나요? PC방? PC방 가고 싶어요? 안 가봤어요? 나중에 전도사님이랑 가요. 오케이. 자, PC방 가본 친구들은 알겠지만 자, 요즘에 PC방 가면은 뭐 라면도 먹을 수 있고 뭐 볶음밥도 먹을 수 있고 뭐 핫도그도 먹을 수 있고 별의별 거 다 먹을 수 있죠. 웬만한 분식집 칠 정도로 먹을 게 굉장히 많습니다. 그런데 전도사님이 중학생 때만 해도, 나 때만 해도 여러분 그런 게 없었어요. 그냥 가면은 게임만 하고 오는 거예요. PC방 가면 그냥 게임만 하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만약에 지금 PC방을 여러분이 가는데 먹을 게 아무것도 없어요. 라면도 없고 뭐 핫도그도 없고 볶음밥도 없고 그냥 게임만 할 수 있는 PC방이면 그거 PC방이에요? PC방이 아니에요? 그래도 PC방이죠. 왜냐? 다 게임이 되니까. PC방은 게임만 되면 되는 거예요. 다른 거 안 돼도 그냥 내 돈 내고 게임만 할 수 있으면 PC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PC방을 PC방 되게 만드는 것은 게임이 잘 되느냐입니다. 이거를 조금 어려운 말로 하면 본질이라고 해요. 본질. 좀 어려운 말이죠. 본질이라고 합니다. 본질. 무엇이 무엇되게 만드는 것을 본질이라고 합니다. 좀 어려운 말이니까 예시를 들어볼게요. 여러분 헬스장 가본 친구들 있나요? 헬스장? 전도사님이 헬스장 딱 한 번 가봤는데 안 갈 것처럼 생겼죠? 가서 런닝머신 타고 그 TV만 보고 왔는데, 자, 헬스장을 헬스장 되게 만드는 거는 뭐예요? 그죠? 런닝머신 같은 운동기구들만 있으면 헬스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운동기구가 하나도 없으면 헬스장이라고 할 수 없죠. 자, 그러면 가방이 가방되게 만드는 것은 뭘까요? 그죠? 물건을 넣을 주머니가 있으면 가방이라고 할 수 있어요. 주머니가 없는데 가방이라고는 할 수 없죠. 자, 이제 좀 감이 오죠? 본질에 대해서 여러분 감이 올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것은 뭘까요? 교회 이거는 꼭 있어야 되는 거. 그죠? 예배가 있죠. 예배, 기도 이런 것들. 이 답을 알려면 교회가 처음 태어났을 때 교회의 모습, 초대교회의 모습을 우리가 떠올려 보면 됩니다. 초대교회의 모습이 오늘 우리가 읽은 사도행전 2장 말씀에 나와 있어요. 이 2장 말씀을 보면 먼저 성령님의 임재를 간절히 기도했던 사람들에게 성령님이 임하셨고 사람들이 자기의 죄를 회개하고 예수님을 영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사람들이 모여서 초대교회를 이루게 되는데 이 초대교회가 도대체 어떤 공동체였는지 우리가 한번 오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초대교회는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였습니다. 자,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시작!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였다. 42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42절 마지막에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이 무엇에 힘썼다고요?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기도에 힘썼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기도에 힘썼다는 말씀은 앞부분에도 나와요. 사도행전 1장 14절에 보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라고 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는 오로지 기도에 힘썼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사도행전 2장 46절을 보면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그리고 47절에는 하나님을 찬미했다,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날마다 같이 모였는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여서 뭐를 했냐 하면 놀기만 한 게 아니라 같이 모여서 예배를 드렸다라고 하고 있어요. 초대교회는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였습니다. 예수님이 중심이 되니까 예배가 살아나고 기도가 살아났습니다.
그래서 올 한해 중등부에서는 예배와 기도를 더 강조하려고 합니다. 우리 중2, 중3 친구들은 오늘 느꼈겠지만 예배가 좀 바뀌었죠? 뭐 카운트다운 영상도 넣고 주성이가 갑자기 성경 봉독하러 나오고 여러분 당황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구성을 바꾼 거는 여러분이 정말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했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더 그렇게 순서를 바꾸고 한 겁니다. 예배는 우리가 매주 그냥 시간 때우는 마음으로 대충 드려서는 안 됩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소중한 자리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올 한해 예배에 힘썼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러분이 교회에 나온 것만 해도 정말 귀하고, 뭐 지각을 해서 늦게 와도 정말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봤을 때는 아주 귀합니다. 아주 귀해요. 그런데 전도사님은 사실 여러분이 예배를 막 힘들어하고 지루해하고 그런 모습이 보일 때마다 가슴이 아파요. 왜 가슴이 아플까요? 여러분이 보통 예배를 일주일에 한 번 딱 한 시간, 이 시간만 예배를 드리잖아요. 그런데 그 한 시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조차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면 전도사님은 마음이 아픕니다. 왜 우리는 어느 순간 그렇게 예배를 드리는 것에 익숙해졌을까요? 우리가 예배 기쁨을 아직 잘 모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정말 올 한해는 한번 내 마음과 몸을 다해서 정말 하나님을 진심으로 예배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은혜가 정말로 있을 걸로 믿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특별히 또 기도를 더 힘쓰려고 해요. 이거는 사실 전도사님부터 해야 되는 거고 우리 선생님부터 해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이따가 여러분이 반별 모임을 할 때 2026년 기도 제목을 좀 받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기도 제목을 진지하게 적어주세요. 진지하게. 이따가 뭐 여러분이 맨날 적는 거 있죠? 숨 쉬는 것에 감사합니다. 뭐 또 뭐가 있을까? 행복하게 살게 해주세요. 자, 이런 것도 좋은데 여러분 최대한 여러분의 고민과 걱정을 잘 생각하면서 구체적으로 적어주세요. 왜냐하면 전도사님과 선생님들이 매일 그 기도 제목을 보고 기도를 할 겁니다. 물론 하루에 여러분 30명의 친구들을 위해서 다 일일이 기도를 할 수는 없겠지만 순서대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보면서 전도사님이 좀 기도를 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후에는 매주 반별 모임 때 여러분이 기도 제목을 꼭 나누게 할 겁니다. 이게 좀 활성화되면 여러분들끼리도 서로 기도 제목을 나누면서 기도를 할 수 있게 하려고 해요.
왜 전도사님이 기도를 이렇게 강조하면서 말하냐면 우리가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능력을 경험해 봤나요? 기도의 능력. 내가 나의 기도 제목을 두고 꾸준히 기도했을 때 일어나는 변화를 여러분 경험해 봤나요? 우리가 기도를 잘 하지 않는 이유의 대부분은 우리가 아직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올해는 여러분이 중등부에서 이 기도의 맛을 좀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도 충분히 기도할 수 있고 기도 응답 받을 수 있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꿈틀 캠프에 가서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여름 수련회 가서만, 저녁 집회에서만 막 기도하는 게 아니라 평범한 일상에서도 기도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올 한해 중등부에서는 이 기도의 맛을 꼭 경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첫 번째로 어떤 공동체였다고요? 첫 번째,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였다. 자, 두 번째로 초대교회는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였습니다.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 자, 사도행전 2장 42절 말씀을 전도사님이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아멘. 예수님의 12제자 중에서 예수님을 배신한 사람이 한 명 있죠. 누구죠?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신하고 스스로 목매달아 죽어서 제자들이 11명이 되었는데, 그래서 맛디아라는 사람을 새로 뽑아서 이제 보충을 했어요. 이 12명을 사도라고 합니다. 사도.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 12명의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았어요. 사도들이 무엇을 가르쳤을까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이 예수님을 믿어야 된다. 그리고 예수님의 삶에 대해서, 그리고 성경에 대해서 사도들이 가르쳤을 겁니다. 교회에는 가르침이 있어야 되고, 가르침을 받는 사람은 뭐가 돼야 될까요? 제자가 돼야 됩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 돼요. 초대교회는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였습니다. 우리 중등부에서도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전도사님이 매주 설교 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칩니다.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누구신지, 삼위일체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르칩니다.
작년에 여러분이 꿈틀꿈틀 수련회를 갔다 오고 나서 한 친구가 저에게 찾아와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아, 전도사님도 저분처럼 좀 웃기게 설교해주면 안 돼요? 라고 한 친구가 찾아와서 이야기를 했어요. 자, 그걸 또 듣고 조금 이제 좀 발전을 해야겠다 싶었는데, 자, 아무튼 전도사님은 여러분을 웃기게 하려고 여기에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전도사님은 여러분에게 아재 개그를 하려고 여기에 서 있는 게 아닙니다. 요즘 왜 아재 개그 안 하냐고 하시는데, 전도사님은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위해서 여기 서 있는 거예요. 물론 그걸 효과적으로 하기 위해서 웃긴 이야기를 할 때도 있고 아재 개그를 할 때도 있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거는 전도사님이 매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정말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들려주시고자 하는 말씀이 뭘까 끊임없이 생각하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은 설교를 들을 때 아, 전도사님이 그냥 앞에서 나한테 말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 것을 넘어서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나에게 하나님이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이 시간을 통해서 여러분은 가르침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은 누구신지, 삼위일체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그러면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가르침을 받아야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1학년 친구들은 아직 잘 모르겠지만 중등부에서는 QT라는 걸 해요. QT. 들어봤어요? QT? 처음 들어봐요? 자, 그 귀엽다의 큐티가 아니라 전도사님이 큐티하다는 그 큐티가 아니라 QT는 quiet time의 약자입니다. 콰이어트 타임. 하나님의 말씀을 조용히 묵상하는 거를 QT라고 해요. 그래서 중등부 친구들이 다 같이 QT를 하는데 이걸 그러면 언제 하냐? 여러분 각자 집에서 매일 알아서 하면 됩니다. 왜 QT를 매일 할까요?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야 힘을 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갈 힘을 얻기 때문입니다. QT를 통해서 우리는 일상 속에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등부에서는 수련회가 끝나고 뭘 하죠? 항상 제자훈련을 합니다. 항상 제자훈련을 해요. 전도사님의 설교와 QT책에서 잘 다루지 않는 거를 제자훈련 때 함께 공부하면서 배웁니다. 이번 꿈틀 캠프가 끝나고 나서는 자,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뭔지에 대해서 좀 함께 배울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가 말씀을 듣고 QT를 하고 또 제자훈련을 함께 하고 이렇게 가르침을 받음으로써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로 자라나게 됩니다.
자, 두 가지 말했죠. 첫 번째가 뭐였죠? 첫 번째 초대교회의 특징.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 자, 두 번째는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 자, 세 번째, 마지막 세 번째는 교제에 힘쓰는 사랑 공동체입니다. 교제에 힘쓰는 사랑 공동체. 사도행전 말씀을 다시 보면 초대교회 성도들이 서로 교제했다라고 하죠. 그리고 46절에 보면 초대교회 사람들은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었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밥을 같이 먹으면서 이야기하면서 교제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대교회 사람들은 자기가 가진 돈으로 서로 형편이 안 좋은 사람들을 도와줬습니다. 이 사람들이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나니까 서로 사랑하는 것이 가능해진 거예요. 우리 중등부도 이 초대교회처럼 교제에 힘쓰는 사랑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됩니다. 우리가 중등부에 와서 예배만 드리는 게 아니라 꼭 예배가 끝나면 반별 모임을 가지죠. 왜 그렇게 할까요? 신앙생활은 하나님만 만나면 끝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사람들끼리 서로 교제하고 힘든 것을 나누고 서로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그래서 앞으로 매주 반별로 모여서 여러분이 말씀에 대한 나의 생각을 나누고 서로의 기도 제목을 들을 겁니다. 그리고 중등부에서는 반별로 식사도 많이 하죠. 거의 1년에 6번 정도 하는 것 같은데, 여러분에게 꼭 부탁하고 싶은 것은 여러분 반별 식사를 할 때 정말 특별한 사정이 아니면 빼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물론 밥을 같이 먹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어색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다 하나님의 자녀죠. 너도 자녀, 너도 자녀, 나도 하나님의 자녀. 그럼 우리는 뭐예요? 하나님 안에서 가족이죠. 가족입니다. 가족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식구라는 말을 쓰죠. 한 식구다. 식구라는 말은 뭐냐면 밥식의 입구를 써서 같은 집에 살면서 끼니를 같이 먹는 사람을 뜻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한 식구면 뭘 해야 돼요? 밥을 같이 먹어야 돼요, 여러분. 밥을 같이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밥 먹지 말고 막 도망칠 생각 하지 마시고, 밥 한 끼 먹는 게 뭐 그렇게 중요한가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여러분, 밥을 같이 먹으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면서 서로에게 생기는 그 유대감이 있고 금방 친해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대교회 성도들도 밥을 같이 먹으면서 교제를 했던 거예요.
그리고 또 교제를 위해서 올해는 특별히 학생의 친구들을 세웠습니다. 전도사님이 친구들을 세운 건 우리 친구들끼리 한번 좀 친하게 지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에서 그렇게 세웠습니다. 정말 서로 사랑하는 공동체를 여러분이 세웠으면 좋겠어서 세웠어요. 그래서 이 학생의 친구들이 올해 처음으로 뭘 할 거냐면, 거창한 거 아닌데 우리 1학년 친구들, 여러분 주보에 있는 그 학생의 친구들이 여러분을 한 명 한 명씩 맡아서 집중 케어를 할 겁니다. 좀 부담스러울 수도 있지만 여러분에게 찾아가서 말도 걸고 이따가 반별 모임 때 찾아가서 기도 제목이 뭐야? 라고 친절히 물어보기도 할 겁니다. 여러분 무서운 형 누나들 아니니까, 제가 봤을 때는 착한 애들이니까 <laughs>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 자, 이렇게 올해 중등부에서 교제 힘쓰는 사랑 공동체를 꿈꾸면서 나아가려고 합니다. 자, 세 가지를 다시 한번 복습해 보겠습니다. 초대교회는 어떤 곳이었다고요? 자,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첫 번째, 기도에 힘쓰는 예배 공동체. 두 번째, 가르침에 힘쓰는 제자 공동체. 세 번째, 교제에 힘쓰는 사랑 공동체였습니다. 올해 중등부의 비전이 이 초대교회의 세 가지 모습을 닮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전도사님이 표를 이렇게 정했습니다. Back to basics. Back to basics. 자, 영어를 좀 안 한 지 오래돼가지고 발음이 이상한데, 기본으로 돌아가자. 기본으로 돌아가자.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것은 재밌는 프로그램도 아니고 멋진 조명과 화려한 음향도 아니고 세련된 건물도 아닙니다. 교회를 교회되게 만드는 것, 교회의 본질은 바로 예수님의 복음입니다. 그리고 이 복음이 초대교회 중심에 뿌리 내리자 초대교회는 기도와 예배와 가르침과 교제에 힘쓰는 공동체로 세워졌어요. 그래서 우리 중등부는 올해 세련되고 화려한 느낌으로 가지 않을 겁니다. 우리는 올해 기본으로 돌아갈 겁니다. 하나님께서 힘쓰라고 한 것에만 집중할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등부 친구들도 이런 공동체를 세워나가는 것에 함께 힘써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할 때 오늘 우리가 읽은 47절 말씀과 같은 역사가 일어날 것으로 믿습니다. 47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아멘. 우리 중등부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공동체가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중등부를 통해서 믿지 않는 친구들을 보내셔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고 또 우리가 세상의 하나님을 보게 되는 통로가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이 우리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함께 이런 공동체를 올 한해 꿈꿔 나가는 우리 중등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앞서 찬양했었던 우리를 사용하소서 함께 찬양하겠습니다.